오늘 해볼 게임은 FISHY3D. 이게 뭐냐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지난 시간에 게임 피쉬아이라고 해서 그냥 한번 즐겼었거든요. 물고기 나와서 그냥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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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다 잡아먹고 끝나는 그런 게임입니다. 자, 그것이 이제 3D 버전으로 나와가지고 근데 뭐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래픽은 뭐 비슷한 것 같고 지금도 보면은 물고기가 뭐 이끼 같은 거 뭐 사료 같은 거 조사 먹고 있잖아요. 뭐 그런 겁니다. 일단 긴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을 해보면은 배수에서 그냥 물고기 나왔어요. 버튼을 누르면 입을 뻐끔뻐끔 할 수가 있고요. 다른 키 같은 건 없습니다. 아, 점프 키가 있네? 이게 2D에서 3D로 넘어가는 관점 요거야. 점프. <laughs> 자, 일단 사이즈가 작은데 뭘 먹어야 되냐면 나보다 큰 사이즈는 이렇게 먹어도 기스도 안 나. 못 먹어. 다행인 건 쟤들도 나를 공격하진 않거든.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아, 일단은 벽에 붙은 거 이끼리부터 일단 먹어치워야 되는구나. 자, 지난 시간에도 내가 느낀 건데요. 얘는 턱관절이 굉장히 발달했어. 1초에 몇 번 안녕 초록아. 내가 이제 사이즈가 너만해졌어. 그거 내 거야. 이제 함부로 먹지 말고 나한테 이제 허락받고 먹어야 된다. 내가 널 눈여겨보고 있었거든. 너 이거 내가 허락 맡으라 그랬지. 너 잘못하면 너 눈동자, 먹물, 쪽하고 이렇게 <laughs> 먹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. 아, 요 녀석들이 제가 빨리 안 먹으니까 지들이 먹어치우네요. 제가 요놈들이 먹기 전에 제가 등치 더 커져가지고 저 초록놈들을 다 먹어버리겠어. <laughs> 이건 뭐야? 이거 지난번에 물어가지고 뜯을 수 나만의 보물창고. 야, 이거 문 닫아. 문 닫아. 야, 이거 대박. 왕건이 아니? 이거 왕건이 아니야? 아, 풀떼기가 저 이거 먹인 줄 알았습니다. 예, 왕건이 아니네요. 자, 이제 한번 쭉쭉 진행을 해볼게요. 이제 사실 뭐 그렇게 쫄 필요가 없고 등치가 너무 커져서 못 가. <laughs> 얘들아, 이게 다시 토하는 기능 없냐? 아, 이거 못 들어가. 아이고, 들어왔다. 와, 이거 진짜 게임 애매하네요. 이거 무슨 뭐 슬라임도 아니고 비비면 비비는 대로 또 들어가지고. 잠깐만, 요거는 무슨 뚜껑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? 아, 이거 안 된다. 이거 뽕 하고 뜯어버리게 생겼는데 뭐 아이템 같은 거 가져와야 되는 모양이에요. 이거는 뭐죠? 어? 어? 아니, 오염물질에 노출되니까 내가 사이즈가 줄어드는 거 맞지? 데미지 입으면서. 어? 나 다시 작아졌다. <laughs> 사이즈 작아지니까 처음부터 다시 키워야 돼. 뭐 그런 거 키우면 되지. 뭐 또 순식간에 키울 수 있으니까. 자, 요 철조망 한번 넘어볼게요. 하! 아! 방법 알아냈어. 이제야. 봐봐. 사이즈를 최대한 줄여. 완전 작아졌죠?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! <laughs> 이거였다. 여기서 또 먹는 거지. 이 지역 대빵 누구냐? 너냐? 너 좀만 기다려. 여기서도 사이즈 줄일 수 있네. 이거 뭐 있다 그러면. 일로 또 들어갈 수 있거든? 작을 때만 들어갈 수 있어. 이게 이 게임이 약간 교훈이 있는 거야. 욕심 부리지 마라. 욕심 부리면 아무것도 못한다. 약간 요런 교훈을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예. 이것도 뭐 쳐야 되나? 어?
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 아, 뭐 폭발시킬 수도 있다. 맞지? 야, 물고기야, 너 죽는다. 아이고, 살았네? 대단한 녀석. 저것도 나중에 이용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아! 이 철조망을 파괴시켜야 되는 거 아닐까? 왜냐면은 저 고리를 여기 달아야 될 것 같거든. 맞죠? 인정? 그러면은 저 폭탄을 옮길 만한 사이즈로 몸집을 좀 키워야 되겠다, 일단은. 자, 이제 될 것 같습니다. 꿍! 딱 들고 일로와. 철조망을 부수는 거야. 할 수 있어. 철조망을 부수는 거야. 박살내. 박살내! 아, 도망가! 난 도망가! 아, 완벽했다! 꽝! 야, 이거 진짜 뭐 하나도 모르겠다. 일단 이거 들어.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. 철조망에. 아니, 이 뚝일 수도 있다. 이 뚝으로 한번 가볼까? 옆으로 완전 밀어붙였지? 터지겠지 뭐, 이 정도면. 꽝! 뚝 뚫렸다! 뚝 뚫렸습니다. 뚝 뚫렸어요. 이렇게 되면 요걸 들고 저기다 걸 수 있을 것 같은데? 슈! 여기다 붙여. 걸어. 나이스! 뿅따! 완벽했어요. 완벽. 안녕 얘들아, 짱이 왔어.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? 반찬으로 가는 거야. 오늘 저녁에 생선구이로 가는 거야. 나 사이즈 좀 키울게. 대빵 누구냐? 오! 저놈이 진짜 너 죽었다. 사이즈 키워가지고 저는 복수 갈게. 이 갑자기 복수 메타로 바뀌었는데 좋았어. 이런 목표가 생기면 또 할맛 나거든요. 야, 별, 야, 여기 대장 데려와. 별 대장 데려와. 잠깐, 이거 먹으면 안 돼. 야, 먹으면 안 돼 이거. 야, 실수로 먹었어. 야, 떼지를 못하겠어. 야, 이거 잠깐만 걸렸어. 안 돼요! <laughs> 아, 복수다. 드디어 복수다. 도저히 오이, 일로 와. 별 하나 또 먹었죠. 나이스. 이건 뭐야? 아, 여기도 문이 있네요. 자, 슬금슬금하게 바로 열어버리고 버튼 누른 것도 있고, 여기 뭐 자물쇠도 있어. 아, 7개의 별을 모아야 되네. 아, 이게 나 별 모을 생각 없었는데 별이 쓸모가 있네요. 일단 일로 한번 가보자. 새로운 지역으로. 자, 안녕 얘들아. 나 신입이야. 좀 빨리. 넘어갈 수 있다. 일로 들어가면 별을 먹을 수 있네. 점프가 진짜 각을 잘 맞춰서 하면 되긴 되네요. 꼬닥 뜯어! Yes. 이쪽 쪽 열렸으니까 별 먹어주고. 여기 폭탄 소환 가능한데, 야, 별 지금 제법 많이 모았거든 벌써? 저 폭탄으로 여기 갖다 놓으면 되겠다. 나이스. 띠용. 또 들어주고요. 여기 뚝 없애면, 야, 폭탄? 야, 별 먹기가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. 지금 보니까. 이쪽에 별 있는데? 오케이, 별 7개 먹었습니다. 끝나버렸는데? 자, 일단 요거 한번 열어볼게.
아, 얘 뭐 개구락지인지 뭔지 얘를 구해주는 건가? 오! 열렸어! 아! 너 뭐야, 정체가! 아! 아유, 사이즈 작아진다. 이거 뭐지? 개구리인가? 약간 센가치히로 약간 그 느낌도 난다. 오오야, 점점 빠져들고 있어. 오, 진짜 이거 뭐냐? 좀 더럽다. 야, 여기서 저놈이 왔거든요? 클린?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됐다! 탈출 가능하다는 것 같은데? 자, 지금 탈출하래요. 근데 뭐 제가 어디로 탈출하는지는 당연히 모르는 거 아시죠? 예. 자, 이거 고리를 하나 챙겨서, 고리 챙겨서요. 저기 걸 수 있어. 여기 일단 걸어볼게. 잠수해서 걸어주시고 땡겨! 일로 들어갈 수 있나? 홀로롤로. 못 들어가는데? 뭐지? 여기 근데 문 왜 열어놔? 들어갈 수 있다. 일로 나왔어. 어이? 뭐 이상한 데로 와가지고 지금 버그 비슷하게 걸렸거든요? 핫! 하! <laughs> 야. 아, 정말 안타깝습니다. 설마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나 뭐 그런 거 아니겠죠? 끼워버릴 줄은 저 생각도 못했습니다. 일단, 아! 내가 등치가 너무 작아서리. 아우, 됐습니다. Escape! 자, 지금 뭐 어디로 escape인지는 모르겠는데 아까 바다 표시가 있었잖아요. C 이렇게 됐었는데 기억나시죠, 여러분들? 여기 맞냐? 바다 아까 표시 있었는데? 어, 맞아? 헐! 요딴 식으로 끝나는 게임입니다. 오케이. 근데 잠깐만, <laughs> 따지고 보니까 바다로 나간다 그래서 나갔더니만 이거 병에 또 갇힌 거 이거 또 실화야? 병 아니야?